제주반도체 확인을 해보면 26,000원이 이렇게 26,000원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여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가 계속해서 연이어서 조정이 나와지는 가운데 이 주주총회 이후로 치고 올라가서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생겨지는지, 기회가 오는가 싶었더니 이 3만원 선을 터치를 하고 나서 다시 조정이 나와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연한 그림이에요. 그쵸? 이게 왜 당연한 그림이냐? 확실히 보면 지금 현재로서 여기에 지지선을 뚫고 내려간 적이 없이 이렇게 유지가 하고 있는 가운데 여기 저항선까지 우리가 터치를 하지 않고 요 안에서 현재로서 지금 여기 박스권 안에서 움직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 세력들에 대해서 같이 우리가 세력을 빼놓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 여기 이 지지선을 지켜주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더 이상 주가를 빠뜨리면 안 된다. 근데 이 안에서도 파동이 이렇게 이어지고 현재 지금 지켜보는 여기 이 라인 구간에서도 다들 털어내려고 하는데 안 털리고 다시 기대감을 주고 다시 공포심을 주면서 기대감을 주고 다시 공포심을 주면서 이런 모습을 만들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를 떨어뜨려서 물량을 자기들끼리 야금야금 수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수집. 예, 제주반도체의 물량을 지금 현재 다시 또 시가총액이 9천억대가 넘어갔다가 다시 8,955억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주가를 떨어뜨렸다는 이유 때문인 거죠. 여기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싹 다 가져가려고 하는 수작질이 보여진다. 지금 오늘도 보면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와지고 있는 모습이랑 같이 일치하는 부분인 거죠. 근데 거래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빠졌다고 하는 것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 이 흐름에 대해서 다시 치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왜 조정이 또 나아져서 이게 불안하게 만드냐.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쓸어 담는 겁니다. 이 외국계 세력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놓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한눈에 보이시죠? 외인들이 이렇게 장난질하고 있는 모습이 한눈에 보이잖아요. 그쵸? 네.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한눈에. 어떻습니까? 한눈에 보이시죠? 제가 이걸 좀 확대시켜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 외인들이 털어내고 주가가 빠지고 이렇게 야금야금 하고 있는 가운데 이 개인들의 물량을 싹 다 공포심으로 털어냈다가 다시 한번 또 주워 담는 걸 보고 자기네들이 그 물량을 또 이게 뺐기 때문에 개인들한테 준 거예요. 그러니까 고가에서 물량을 주고 다시 얘네들이 다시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제주반도체는 외인들이 사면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데 현재로서 확인을 해봤을 때 어떻습니까? 외인들이 일주일 동안 주구장창 샀는데도 주구장창 떨어졌죠. 그 이유는 뭐겠어요? 그렇죠? 네, 요런 부분들까지 같이 체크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 제가 여기에 이렇게 그 민트 색깔 공시를 나타낸 거는 얘네들도 이유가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왜냐? 별것도 아닌데 왜 이 주주총회에 대해서 얼마나 좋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굵은 양떼 그 캔들이 나와졌는지, 양봉이 나와졌는지 많이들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겹치잖아요. 공시랑 지금 양봉이랑 겹치죠? 이 이유가 그래도 핑계는 대야 되기 때문에 나를 이날로 잡은 거예요. 핑계를 대야 되기 때문에 이날 명분이 있어야 되죠. 명분이 여기 주주총회입니다. 주주총회. 네. 특별한 게 없어요, 여러분. 뭐 그렇게 막 매출이 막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거나 뭐 매출이 감소, 평온합니다. 그렇게 차이가 별로 없어요. 자산 대비해서 매출 대비해서 이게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막 빼어나게 막 그냥 이거는 그냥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보고서가 나와 있는 거고, 또 뭐 또 추가적으로 뭐 이사 선임권이라든지 이런 게 뭐 우리 지금 현재 반도체 부분으로 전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도 집중되어 있으면서 이번 달 4월 10일 날에는 총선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정치 테마주라든지 뭐 이 감사보수 그 한도 승인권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주주총회 소집 직결이라든지 관련 공시도 이렇게 쭈루루 나와 있는 게 2월 달부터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한번 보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도 우리가 이제 물론 좋은 그림도 있긴 해요. 지금 여기 이사선임 세부 내역을 보면은 삼성전자라든지 뭐 대표 강원대학교 뭐 전자공학과라든지 LG반도체 이렇게 해서 다시 재선임을 했다라는 내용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악재가 있는 것도 그렇게 막 호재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캔들이 보여진다는 거는 우리가 얘네들을 그냥 빼놓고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얘네들. 누구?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얘네들. 얘네들이 우리 한국의 한 덩어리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얘네들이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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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주반도체는 특히나 외국계 세력들이 많이 집중되어 있는 거죠. 예, 엔비디아도 지금 많이 떨어졌잖아요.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 이것도 기회다. 엔비디아가 빠졌기 때문에 아, 제주반도체도 빠지구나. 거기에 미장의 영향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오늘 제주반도체 때문에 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 놓쳤네요. <laughs> 네, 4월달 수익 가져가셔야죠, 여러분. 제주반도체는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가지고 다시 말씀드릴 거고, 이때 못 잡으셨던 분들 다시 한번 지금 잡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요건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가지고 아직 제주반도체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해결이 되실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우리 제주반도체에서 완벽하게 파악해서 풀어드리기 전에 4월달에 내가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데 4월 1일부터 해서 4월 4일까지 매수 기간입니다. 이번에 못해도 최소 70%, 아니 70%라고 하기보다는 73%에서 75% 이상, 이게 최저, 아, 네, 어쨌든 <laughs> 예상 수익률입니다. 4월달 첫 번째 수익인데 제가 왜 좀 겸손하게 70에서 75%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냐면 안전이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당일날 어떤 퍼포먼스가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쵸? 근데 제가 3월 3월 30일 날 토요일 날 여의도에서 누군가를 만나고 왔어요. 네, IR 팀장이랑 밥을 먹고 왔는데 제가 이 4월 달 첫 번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업 담당자를 만나고 왔습니다. 네, 제가 준비했던 자료들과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정보, 정확한 정보들로 들어간 건데 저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이번에 확인을 해봤더니 정확하게 떨어지는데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가 됐습니다. 제가 알고 있었던 금액이랑 달라요. 저는 한 6,700억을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8,200억이래요. 이거 확인했습니다. 네, 누가 누가 뭐래더라, 누가 누가 뭐래더라 이게 아니라 정확하게 8,200억이라고 확실하게 확신을 갖고 들었습니다. 확신을 갖고 정해진 금액이에요. 이 금액은 수주 물량에 대해서는 예, 요거는 정해진 거기 때문에 수익은 좀 더 극대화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움직여지겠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추가적으로 제가 대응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최대 한 75% 예상을 하는데 편안하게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이 거래량까지 태워주면 이거는 그냥 우습죠. 네, 그 이상을 돌파하고 올라갈 수가 있죠. 제가 3월달 제 자랑을 하는 것 같아도 조금 죄송한데 우리 소통방 가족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니까 얘기할게요. 제가 원래 3월달 마지막 수익을 한 65%에서 70% 정도 예상을 했었어요. 근데 이 거래량이 어마무시하게 3월달 마지막 수익을 이 거래량이 태워주는 바람에 <laughs> 89.8% 네, 마지막 수익을 피날레로 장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들 평안하게 4월달 시작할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제주반도체 어떻게 할 것인지, 이 반도체 부분의 섹터가 전 세계적으로 몰려있는데 지금 현재 단순하게 엔비디아가 떨어졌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단 그 미국 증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어제 전일 미 증시 최근 발표된 그 주요 경제 지표 견조한 모습을 보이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후퇴한 가운데에요. 근데 10년물 국채금리 상승세가 계속 지속되면서 이게 3대 지수 모두 다 하락을 했죠. 예, 여기 안 보이시는구나. 지금 모두 다 하락하다가 지금 코스피가 등락률에 대해서 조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인 거고, 오늘 상한가 같은 종목이 한 종목이 있다가 다시 또 빠졌어요. 예, 이런 부분까지 같이 포함해서 나오고 있는데 정말로 너무 적게 되어 있죠. 예, 늘 365일 중에서 상한가 가는 종목은 매일매일 있다고 했는데 오늘 오전에 장 시작되고 나서 잠깐 상한가 뒀다가 다시 주가가 빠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우리가 헤쳐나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 전체적으로 FED의 금리 인하가 기대감에 대해서 약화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하지만 근데 우리 경제지표 호조세를 보이면 명목상 타이틀로 6월 정도 금리 인하 기대감에 후퇴를 걸어두고 조정을 보여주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장 상황에 대해서도 많이들 보셔야 된다. 그래서 이는 그 연착륙을 끌어내기 위한 기회이고, 금리 인하는 3회 정도 기조되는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을 보는 그 view는 변함이 없습니다. 오히려 강제 지표가 부각되는 그 좀 부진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심해야 되는 법이죠. 우리는 그 기조 그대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그 전체적인 그 28 전쟁 <laughs> 이란 네, 개입 우려가 확대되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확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해체주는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개입할 때 접근성을 좀 열어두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또 이렇게 간단하게 미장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국내장은 어떤 식으로 시작이 됐습니까? 미국 증시 하락으로 엔비디아, 뭐 테슬라가 약세가 보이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국내 예상지수도 하락을 하면서 출발을 했잖아요. 특히나 이 반도체 부분과 2차 전지 섹터 조정이 길어질 수 있다는 부분도 염두를 해두고 있지만 방향성은 여전히 기존의 관심과 동일할 겁니다. 하방향에서 매수를 기대를 하면서 자금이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다고 판단하는 만큼 거기에 맞춰가지고 금리 인하를 앞둔 지금 마지막 시장의 조정국의 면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외국인 수급과 동향을 좀 면밀히 살펴보면은 제가 항상 이 외국인에 대해서 좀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좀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드려요. 특히나 우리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좀 많이 좀 봐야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일반 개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세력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되고, 그리고 개장 이후에 보면은 우리 금일 포인트는 몇 가지 좀 추려볼 수가 있어요. 예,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볼 게 선반영 인식, 그리고 시장에서 측면의 원자재 관련해가지고 이쪽으로 좀 추입니다. 또 개별주는 중심보다 시장 추세 측에서 뭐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 리스크는 고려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실시간 대응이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체크를 해드릴 거면서 추가적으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제주반도체에서 대해서는 완벽하게 통달을 했거든요. 제가 그 꾸준하게 제주반도체 사실상 이 on-device AI가 나와가지고 틈새 시장에 있었던 그 AI 반도체 부분이 급부상돼가지고 제주반도체가 우뚝 솟았죠. 이 3년 전만 하더라도 틈새 시장이었습니다. 예, 근데 이번에 치고 올라오면서 이 AI 부분에 대해서 1위로 올라가고 지금 현재로서는 그게 조금 빠진 상태지만 현재로서는 우리 제주반도체가 휴대폰, 사람이라면 지금 이게 없으면 안 되죠. 뭐 없이 살 수도 있겠지만 휴대폰 부품 쪽으로 1위, 말도 못하는 갭상승으로 이게 그래프를 만약에 보여진다면 말도 못하는 갭 차이로 휴대폰 부품 쪽으로는 아직까지 우뚝 솟아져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제주반도체가 집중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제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요거 드릴 건데 요거는 좀 아무한테나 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이 눌러주시는 분들께만 네, 드릴 겁니다. 예, 인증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신 그 최신 상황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매번 매번 무슨 상황이 있을 때마다 제주반도체 변동되는 거에마다 업데이트 시켜놓습니다. 근데 이 업데이트 시키는 거를 뭐 그냥 단순하게 내가 그냥 흐름에 따라서 시장 조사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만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 회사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게 싹 다 풀이해놔가지고 이런 거 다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액이라든지 증액이라든지 이런 거 인건비 사용 감가 이렇게 자세한 것까지 다 나와 있으면서 추가적인 이 여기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흐름에 따라서 들어가는 것과 이 단순하게 여기 보이시게 valuation이 어떤 식으로 움직여지는 건지까지도, 아, 위에 좀 잘렸네요. 예, 이거를 제가 이북으로 드릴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드릴 거니까 요거 다들 받아가셔가지고 공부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